새 풋볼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국내외 축구 소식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세요. 특히 이적 소식과 축구 경기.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저를 응원해주세요. 케인은 그동안 이적설에 휩싸였지만 오늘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뮌헨은 계속해서 토트넘을 뒤흔들고 있지만 케인의 포격은 변함이 없다. 특히 이날 팀 동료들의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해준 손흥민도 케인의 해트트릭에 기여했다. 손흥민과 토트넘에서 계속 일하고 싶다. 송가 듀어스는 케인 이 움직임을 멈추고 클럽에 다시 집중한다면 이번 시즌에 다시 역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록 친선 경기였지만 토트넘은 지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5에서 1로 승리한 것과 같은 점수로 샤흐타르를 꺾고 선전을 이어갔다. 최근 케인의 구단 외 이적설이 불거져 무리뉴가 며칠 전 케인을 제안했지만 레비는 최근 뮌헨의 최종 제안과 세창이 미국 휴가를 거절했다. 이 사건 이후 케인이 뮌헨에 남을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고 손흥민이 촉발됐다는 등 토트넘 전문 기자들의 입에서 쏟아진 구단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해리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선택하다. 케인. 토트넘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에 다시 한번 감탄해야 한다. 해리 케인도 손흥민 때문에 최고의 듀오다. 해리 케인은 누구보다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는 토트넘을 떠날 때 나쁜 사람으로 비춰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구단과의 관계가 더럽혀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케인은 구단을 떠나고 싶지만 요점은 그가 구단을 위해 모든 것을 배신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전 솔 캠벨의 발자취를 따르지 않을 것이며 토트넘은 최근 이적 시장에서 이례적으로 많은 금액을 지출했다. 모두 해리 케인의 토트넘 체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그는 그들이 지켜야 할 유일한 선수가 아닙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케인 못지않게 중요하다. 어느 쪽이든 토트넘은 떨어지고 케인이 가면 손흥민이 가고 손흥민이 남으면 케인이 남는다. 공식 시즌이 다가오고 있지만 해리 케인의 미래는 아직 멀었다. 경기가 길어질수록 케인이 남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팬들은 누가 벤치에 앉을지 계속해서 선발 라인업을 확인하고 있다. 일반 선수들은 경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케인이 계속 정상적으로 경기를 펼친다면 이적을 완료하려면 멀었다는 뜻이다. 프리시즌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경기였다. 정상에서 경영진은 계속해서 압박 게임을 통해 구단과 선수를 가려내지만 펩 과르디올라 아래 토트넘의 활약은 특히 시즌 초반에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샤흐타르전 골은 손흥민의 데뷔전이었다. 손흥민은 상대를 살리기 위해 필드 중앙으로 섬세한 패스를 날렸다. 박스 안의 공간의 위협을 느낀 수비수 샤흐타르는 다리를 너무 찢을 수밖에 없었다.
케인은 페널티킥을 성공시킨 뒤 손흥민에게 달려가 안아줬다. 최근 이적설이 불거진 해리 케인이 가장 먼저 절친 손흥민에게 달려갔다. 케인은 이번 경기에서 4골을 터뜨렸고 팬들의 환호 속에 관중들은 케인의 수비에 함성을 지르기 시작했고 손흥민이 해트트릭으로 선두를 지켰다. 런던 풋볼은 해리 Man of the Match의 득점 성과에 경의를 표합니다. 케인이 최우수 선수로 뽑혔고 손흥민도 8득점이라는 매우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하지만 손흥민을 포스테코글루 체제에 활용하는 것에 대한 우려도 나온다. 가장 효과적인 역습 전술을 구사하는 포체티노와 동료들의 지휘 아래 그가 빛날 수 있는 이유다. 상대를 토트넘 박스 안으로 끌어들인 케인은 뒤로 물러나 공을 수비한 뒤 앞서 달리는 손흥민에게 중요한 패스를 패스해 대부분의 골에 완벽한 전술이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는 두 감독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펼쳤고 사실 최근 몇 년간 누누와 콘테 밑에서 자리를 지켜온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더 공격적으로 뛸 것으로 예상된다. 코치를 바꾸다. 이런 팀과의 경기는 처음이라 플레이에 방해가 되는 게 보인다. 지난 시즌 전반기 콘테가 페리시치를 기용하면서 손흥민의 경기력이 하락했고 일본 언론은 미토마가 손흥민을 능가했다고 보도했지만 결국 미토마가 열세임을 입증했다. 미드 레인지 클럽의 한정 비장의 카드. 그리고 프리시즌에서 또다시 득점에 실패하자 경기를 보지 않고 스코어보드만 보던 무지한 일부 팬들이 다시 그를 공격하려 했다. 에릭이 골을 넣자마자 손흥민의 얼굴을 밀쳐내는 등 실책이 아무리 많아도 누가 팀의 성과에 가장 큰 기여를 했는지는 누구나 안다. 몸 상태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프리시즌 활약은 훌륭했고 토트넘 팬들은 그가 이번 시즌 구단에서 계속 득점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예선은 에릭 헤즈가 팀에 남을 것을 요구하지만 팬들은 케인이 구단과 파리 사이의 이적 제한을 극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요즘 뮌헨의 언론은 역겹다. 이 녀석들은 토트넘과 케인에게 7분의 24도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사회 의장이 직접 케인의 이름을 언급했고 선수들은 이적을 유치하기 위해 공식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다. 차라리 케인을 이 사람들에게 팔고 에이전트로 자유롭게 남겨두겠습니다. 뮌헨은 오만하게 최후 통첩 날짜를 정하지만 레비는 뮌헨의 행동을 무시하고 휴가를 떠난다. 이 선수들이 시즌이 끝날 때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지켜보려 해도 이 선수가 떠나기로 결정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지만 오늘 경기를 보고 케인이 손흥민을 안아주는 모습을 보며 안도하고 안도했다. 그는 결코 팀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몇 주 전 케인의 이적 소식이 전해지자 토트넘 팬들은 안타까워했지만 뮌헨 구단의 제의는 결국 라파의 완고한 태도로 취소됐다. 그리고 과연 토트넘은 올여름 현재 이적료 1억 4천만 유로의 이적 시장에서 내일이 없는 것 같다. 여러 선수를 영입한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지만 확실한 것은 케인이 클럽에 남으면 듀오가 이번 시즌 다시 한번 기록을 경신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세 번째 프리시즌 경기에 선발 등판해 78분을 뛰었지만 아쉽게도 우리가 기대했던 공격 리드를 보지 못했다. 우선 무패는 결코 좋은 통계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에서 30개 이상의 슈팅은 토트넘 공격수 중 최하위권에 속하며 손흥민은 그냥 기다렸다가 한번 슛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5에서 1로 이겼고 현지 팬들은 이번 경기가 토트넘의 홈그라운드에서 열린다는 점에 기뻐하고 있다. 손흥민이 5골을 넣은 경기에서 손흥민이 득점에 실패해 어색했다. 5에서 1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게 공격용 창이 하나도 없다는 예측이 많아 순탄치만은 않았다. 아쉽게도 손흥민의 자질은 점점 떨어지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매우 중요한 선수로 남아있기 때문에 포체티노는 이 선발 라인업을 위해 거의 알아볼 수 있는 스쿼드를 구성했습니다. 전세계 팬들이 주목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그것이 케인에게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힌트이기 때문입니다. 클럽 위치. 팬들은 때때로 그에게 이번 시즌 케인을 신뢰하고 그를 떠나는 것은 배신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기립박수를 보냅니다. 구단은 케인의 이적료로 1,600억 원을 잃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케인이 잔류하면 1,600억 원 이상을 벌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어 케인의 잔류 여부는 50대 52 판단이다. 독일과 영국 언론은 레비가 이번 주말까지 결정을 내리라는 최후 통첩을 보냈다고 보도했다. 레비가 2주 동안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여행을 떠났다는 보도가 뮌헨 화재를 촉발시켰지만 구단은 상황에 대해 냉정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일부 언론은 케인의 해트트릭을 케인의 마지막 해트트릭으로 보고 있다. 10위인 이번 경기에서 케인이 5골 중 4골을 직접 득점했기 때문이다. 그는 5점을 추가하기 위해 가고 있으며 그것이 엔지가 교체를 한 이유입니다. 손흥민이 골을 넣지 못해 혼란스러웠겠지만 손흥민이 그 골에 많은 기여를 했고 다시는 손흥민의 골을 탓하지 않겠다. 끝. 토트넘은 하프타임 전에 2% 하락했고 샤흐타르는 전반전에 더 좋은 동점골을 넣었습니다.